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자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부를 찬송가는 찬송가 209장입니다. 찬송가 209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풍파 심하고 또 환난 질고 많으나 나 편히 쉬게 될 곳은 주 예비하신 주의 전.
그 향기로운 기름을 주 내게 부어주셔서 내 기쁨 더해 주는 곳 주 피로 사신 주의 전.
주 믿는 형제 자매들 그 몸은 떠나 있으나 주 앞에 기도드리고 다 함께 모일 주의 전. 내 손과 혀가 굳어도 내 몸에 피가 식어도 나 영영 잊지 못할 것 그대의 보좌 주의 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장로 70명과 함께 나 주에게로 올라와 멀찍이 엎드려서 나를 경배하여라. 모세 너 혼자서만 나 주에게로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이 나에게 가까이 와서는 안 된다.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않게 하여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과 법규를 모두 전하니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따라 기둥 12개를 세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젊은이들을 보내어 수송아지들을 잡아 주님께 번제를 올리게 하고 화목제물을 드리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은 그릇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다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비로소 공식적인 계약을 맺는 언약 체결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도 언약 백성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체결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야만 하는 신정국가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성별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야 할 의무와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동시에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특권 또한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무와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는 축복은 없습니다. 축복만을 구하는 것은 세상의 종교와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힘든 길입니다. 하지만 언약 백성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 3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과 법규를 모두 전하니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다른 것보다 먼저 주님의 말씀과 법규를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이런 모세의 말씀을 전한 이런 모세의 백성들의 반응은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 백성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는 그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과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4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따라 기둥 12개를 세웠다.
먼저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이 모세를 사로잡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직후 모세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을 체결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문서로 남기려고 한 것입니다. 언약 체결에 대한 맹세 이후에 그 내용을 기록하여 보관하는 일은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보편적으로 행해지던 관례였습니다. 언약 내용의 문서화를 통해 언약 체결자 상호 간에 끝까지 이 약속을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 언약의 내용, 언약의 말씀을 문서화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기록으로 남긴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기록해서 그 언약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영원히 이어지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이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은 바로 이 언약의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의 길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주는 것도 말씀이고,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하는 것도 말씀이며, 구원의 진리가 기록되어 있는 것도 바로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은 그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약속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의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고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늘 생각하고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들은 인생의 모든 길 가운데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의 가치관과 그리고 사람의 생각에 붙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능력이 모세를 사로잡은 것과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우리 모두를 향한 그 언약을 기억하고 날마다 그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4절 말씀을 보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따라 기둥 12개를 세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뒤에 제단을 쌓았고 그리고 기둥 12개를 세웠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제단은 동물의 희생을 통해 제사를 드리는 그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제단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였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기록한 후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원하고 언약을 체결한다는 의미가 그 제단을 쌓았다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이 장면에서 알 수 있는 모세의 모습은 바로 그 마음이 하나님 중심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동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모세가 제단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다음 제단을 쌓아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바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나의 삶의 자리에 언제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의 삶의 자리에 제단을 쌓는 그 간절한 심정으로 살아가면 내가 있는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세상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세상과는 멀어져야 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와 같이 우리들의 마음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록하고 그리고 제단을 쌓아 하나님의 임재를 기원했던 모세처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찬양의 제단, 그리고 기도의 제단, 또 말씀의 제단을 쌓아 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제단을 쌓은 모세는 그 다음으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젊은이들을 보내어 수송아지들을 잡아 주님께 번제를 올리게 하고 화목제물을 드리게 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번제는 희생제물을 그 짐승의 가죽을 제외한 몸 전체를 태워 올라가는 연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충성과 헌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화목한 친교를 상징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과 은혜를 감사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린 후에 모세가 한 행동이 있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은 그릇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렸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서 피는 생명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각종 제사와 그리고 언약 체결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을 체결하기에 앞서 희생의 피를 취한 것은 그 언약을 기필코 준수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그 약속의 말씀을 날마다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겠다는 굳은 결단이 이 제물이 피를 뿌리는 행위에 담겨있는 중요한 의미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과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의무를 잘 지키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들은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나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따라가시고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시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약 백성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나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약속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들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우리의 모든 가정들과 자녀들과 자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늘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온 가족이 사랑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병상에 계신 분들 주님 찾아가 주셔서 능력의 손으로 연약한 부분을 만져주시고 치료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